미몽아, 미몽아.
아이고 좋아라. 어이, 괜찮아. 다복이 어디 갔어? 다복이는 또 들어갔어 지금. <laughs>
여기 미몽이.
미몽이.
미몽이, 미몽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laughs> 미몽이. 아이고 좋아. 애교쟁이. 미몽이, 미몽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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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왜? 섬이 일로 와. 섬이, 섬이. 아이고 섬이. 아이고 섬이.
얼큰솜이. 우리 얼큰솜이.
얼큰 섬이. 얼큰 섬이. 얼큰 섬이 왔어요.
얼큰솜이도 여기 와 있어요.
얼큰 섬이.
얼큰솜이, 얼큰 좀 보여줘, 우리. 우리. 아이고, 아이고.
준성아 있어. 얼큰 섬이 앉아. 섬이 일로 와. 앉아, 앉아. 손, 손.
오, 오, 오.
이쪽 손. 옳지. 어이구 이뻐 섬이. 아이고 이뻐 우리 섬이. 성격도 좋고 친구들하고도 얼마나 잘 지내는지 몰라.
음. 아, 너무 예뻐.
섬이 좀. 아이 이뻐. 우리 섬이. 간지러워. <laughs> 준성 안 돼, 간지러워서.
우리 미몽이도 잘 지내고 있죠?
아이 간지러워. 체리, 체리야. 체리. 체리, 체리. 체리, 체리. 천상 리트리버 체리. 응, 우리 천상 리트리버 체리.
체리 햇빛 받고 있어, 지금.
어, 지금 방울손잡이.
체리야.
아, 이렇게, 이렇게. 리지야.
<laughs>
아. 말고! 아저씨! 얘 좀 봐봐. 이제 우리 입양 가요, 엘에이. 우리 외눈백구 애기. 얘가 보나, 보나 새끼야. 길에서 낳던 아이. 눈이 한, 한 짝이 없어.
눈 없죠.
음, 음, 보나 애기.
음.
보나 애기.
아이고.
<laughs>
<laughs> 콧바람이 장난 아닙니다.
그 다음에, 우리, 우리 다복이.
아버기 어딨어?
우리 개다복이 어딨어?
개다보기는 우리 이모 싫어해. 엄청 싫어해. 다보기! <laughs> 다보기. 그리고 또 여기. 아이고, 니지야. 여기 또, 여기 또. 우리 루루. 뭘 또 으르렁이야, 루루. 응? 또 우리 순백이 여사님. 가십시오.
순백이 잘 지내요?
엄청 잘 지내요? 좀 많이 좋아졌어. 그렇듯이 아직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하신 분이라.
<laughs> 응.
순백아, 으르렁이야, 왜? 또 낯선 사람 왔어? <laughs> 어, 안 나와요, 아직.
나오긴 나오죠?
<laughs>
물러가겠습니다.
군산아, 일로 와, 엄마, 군산이 일로 와.
군산이,
군산아, 군산아, 일로 와.
군산아, 부르시잖아. 가보자.
일로 와, 군산이. 옳지. 일로 와. 우리 집, 우리 집 대장 군산이.
우리, 내 군산이가 괜찮아요?
어, 군산이가 있기 때문에 이 서열이 다 정리가 되는 것 같아요.
음,
일단은 군산이가 대장이잖아. 그러니까 오는 아이들, 군산이가 평화주의자잖아요. 저 평화주의자잖아.
음,
<laughs> 싸우는 거 우리 군산이가 싫어해.
음, 음,
일단 싸움이 난다. 군산이가 가만히 안 둬요. 둘 다 응징해.
음, 음.
싸우는 아이들
싸우는 거 되게 싫어하죠?
엄청 싫어해요, 우리 군산이.
음,
그리고 우리 군산이는 먼저 어, 싸움을 걸지 않는 이상 먼저 싸움을 걸지 않아.
음, 음, 맞아.
그리고 오는 친구들 다 받아주지.
음. 어우, 뭐 카메라 좋아하시네요. <laughs> 우리 디즈.
그 무엇보다 우리 군산이가 음, 근데 걱정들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대형견끼리 이렇게 있는데 싸움이 나지 뭐 서열싸움 이런 거 나지 않는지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근데 사람이 개입하지 않는 선에서 야, 얘들끼리의 서열 싸움은 조금 있어야 돼. 그래야 서열이 잡혀야 아이들끼리도 좀 편하거든요, 같이 지내는데. 근데 만약에 막 심하게 서열 싸움을 한다면 사람이 개입해서 잡아줘야 하겠지만, 그렇지 않는 경우는 자기들끼리 이렇게 잡아가더라고요.
음.
네, 그 주축에는 우리 군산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미몽이는 왜 따로 이렇게 넣었어?
우리 미몽이가 까칠해. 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막 싸움이 일어나고 이러지 않는데, 음.
음.
무엇보다 지금 미몽이는 사상충 치료 중이에요. 그래서 좀 흥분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얘도 사상충 치료 중이고 우리 리트리버도 사상충 치료 중.
흥분하면 안 되니까. 니즈도.
리즈도, 우리 리즈 어디 있어?
니즈!
리즈도 사상충 치료 중. 우리 소미도 사상충.
우리 소미도 사상충이래요. 우리 소미도.
에이구, 니즈도 사상충.
지금
나오는 족족 다, 다 사상충이. 김제 아이들.
김제보호소 아이들이 지금 대략 열다섯 마리 정도 아이들이 지금 다 사상충 치료 중에 있어요. 지금 그래서 특히나 작은 아이들도 마찬가지지만 특히 이런 대형견 아이들이 지금 사상충 치료 중에 있어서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지금
사상충 추이가 지금 김제보호소에 몇 마리나?
지금 대략 한 열다섯, 열다섯 마리 정도 지금 나오는 족족 다 사상충이에요.
열다섯 마리요?
이제 이뻐 이뻐 이뻐.
소미야.
정말 우리 대형견 아이들은 왜 이렇게 성격이 좋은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김제 애들은
어, 너무 좋아. 어.
지금 이
지금,
사료가 바닥에
어, 지금 왜, 왜 이런 거야 도대체? 사료들이.
지금 겨울에 이 새들이 먹을 게 없잖아요.
난장판도 아니야. 응.
그러니까 새들이 지금 이 게사료를 먹으려고 앉았다가 어, 애들이 막 쫓으니까 사료를 없고 난장판 되는 거야.
애들이 잡으려고.
그래서 놔뒀어요. 그냥 주워 먹으라고. <laughs>
니즈야. 아, 니즈도 너무 예쁘고 우리 얼큰 소미도 너무 예뻐.
이름 지어줘.
그치?
얼큰 소미.
얼큰 소미.
<laughs> 아, 얼굴 안 커.
커 얼굴.
왜 커? <laughs>
<laughs> 니즈가 있으니까 작아 보이는데?
니지야 침 좀. 니지야 이리 와봐. 니지 이리 와. 이리 와. 세상에 오늘 이렇게 햇빛 따뜻할 때
오늘 그래도 좀 햇빛이 나오니까 애들이 따뜻하게 이렇게 앉아있네. 아이고 예뻐라 다들. 집안에는 지금 다섯 마리 숨어있죠?
어, 순백이 있다. 다섯 마리, 어, 다섯 마리.
지금?
여섯 마리 있어요. 요, 요쪽에도 하나 더 들어가 있잖아.
여섯 마리? 아,
쪼꼬미.
지금 보이는 애들이 다가 아닙니다.
안 보이는 애들이 여섯, 여섯,
여섯 마리. 저를 피해서 숨어있는 아이들이 여섯 마리가 있는 죠.
여섯. <laughs>
<laughs> 니즈! 니즈! 앉아봐. 이쪽으로 앉아봐.
어, 니즈 앉아.
앉아, 거기 앉아봐.
나 불렀어?
<sighs> 아니, 아니.
<laughs>
아이고, 앉아봐. 그림 좀 한번 찍어보고 싶어서 그래.
여기, 여기 앉아.
앉아봐. 어이구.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앉아. 부자예요, 저. 개 부자.
<laughs> 좋으시겠어요?
<laughs> 개 부자.
어, 오, 다 자리 잡아주시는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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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앉아, 군산이도 앉아.
오!
군산이 앉아. 군산이 앉아야지, 여기. 군산이 앉아. 앉아. 얼른 앉아. 군산이 앉아. 옳지. 얘는, 군산이는 뭔가 저를 막 지키려고 하는 그런 게 있어, 얘는.
음,
간지러워, 솜이? 응. 얼큰 솜. 솜이야, 너 너무 부담스러워. 너무 부담스러워.
떠났어. 우리 군산이도 너무 부담스러워서.
군산이 떠났어? 아유, 네 자리 잡고 앉아있는 거 봐. 너무 예쁘다. 세리. 군산이 이리 와. 군산이 이리 와. 엄마, 엄마, 앉아. 앉아. 아, 엄마, 너무 아파. 아, 네 집 얼굴 봐. 검사 애정이 식어서 갔어.
뭔가 햇빛이 따뜻해서 뭔가?
너무 좋다, 그치?
응.
봄날씨 같아. 좋아? 애기?
네, 우리 니츠가 햇빛을 제대로 받고 있어. 눈을.
너무 좋대. 응, 너무 좋대.
<laughs>
<laughs>
갑시다, 우리. 또 우리 오늘 할 일이 많아요.
음,
나갑시다.
가야죠. 밥 먹고 갑시다. 솜이야.
갑시다.
자, 괜찮아?
군산아.
오늘도 애들 잘 부탁해.
아유, 우리 군산이 멋있어. 우리 군산이 잘생겼어, 우리 군산이. 군산아! 군산아, 우리 군산이 얼굴 제대로 한번 보여주자.
우리 저기 제부가 그랬는데 군산이 꼬리가 이렇게 조금 꼽혔으면 진짜 진돗개 <laughs>
나이키, 나이키.
꼬리가 나이키라고. <laughs> 나이키면 어때? 그치?
오, 오, 구도 좋아요.
그치?
레오맘님 여기 좀 한번 찾아봐줘요.
사진 한 장 찍어주세요. 군산 저기 봐.
이 썸네일로 써야 되겠군요.
군산아.
군산아, 여기 한번 봐봐. 군산이! 군산, 아니야, 아니야, <laughs> 오지 마!